네, 생방송 오늘 아침 올림픽 일정으로 인해서 좀 이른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지난 주말에 2024 파리올림픽이 개막했죠. 뭐 영상으로 보신 거 외에도 지난밤 사이에 여자 양궁 단체전에서 무려 10연패라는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저도 마음 졸이면서 끝까지 응원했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정말 대단해요. 올림픽에 출전한 모든 선수들 4년 동안 갈고 닦았으니까 자신을 믿고 후회 없는 경기 펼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함께 파리, 함께 MBC, 중계는 MBC와 함께 하시면 두 배, 세 배 더 즐겁게 보실 수 있겠죠? 네, 이슈추적 김영아 리포터와 첫 소식 출발합니다. 41년의 힘, 믿고 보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매주 금요일은 넘쳐나는 건강정보의 진위를 알아보고 알짜배기 정보만 전해드립니다. 팩트체크로 함께합니다. 네, 금요일을 책임지는 활력 비타민 자두 씨와 장웅 아나운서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그리고 건강의학 정보 확실하게 팩트체크해 주실 세 분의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 KBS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티벗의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고 계신데요. 티벗으로 퀴즈 참여해주시고 댓글로 참여해주신 분 중 10분 선정해서 저희가 모바일 커피 쿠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티벗 퀴즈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웅 아나운서 나와주세요.